중국의 불법 조업 어선들의 흉포함이 날로 더해가고 있습니다. 우리 해경 단속에 저항해 쇠꼬챙이와 소형 폭탄 같은 살인무기까지 예사로 휘두르고 있습니다. 장현주 기자입니다.
인천 소청도 앞바다. 불법 조업 중이던 중국 어선들이 해경 단속선을 향해 날카로운 쇳조각을 던집니다.
떨어져, 떨어져.
해경이 최루액을 살포하며 다시 접근을 시도하지만 계속 날아드는 쇳조각과 상자들 때문에 앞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떨어져, 떨어져!
가까스로 중국 어선에 접근하자
떨어져! 떨어져! 떨어지라고!
중국 선원들이 쇠꼬챙이와 쇠파이프를 맹렬하게 휘두르며 저항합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해경 대원들이 중국 어선에 올라타자 중국 선원들은 바로 옆 어선으로 넘어가며 도주합니다.
약 그때 당시 현측에 5명에서 6명 정도가 우리를 못 올라오게 강하게 저항한 적이 있습니다.
해경 단속 과정에서 포착된 물기둥. 이날 중국 선원들이 자체 제작한 소형 폭탄까지 던지면서 단속 현장 곳곳에 물기둥이 솟기도 했습니다. 해경은 이렇게 극단적으로 흉폭해지는 중국 어선에 대응하기 위해 GPS 추적기와 열화상 카메라 등 최첨단 장비를 장착한 1200톤급 대형 단속선까지 투입했습니다. 올해 초에는 이렇게 불법 조업 어선에 쉽게 승선하기 위해 사다리까지 특수 제작했습니다. 불법 조업하다 나포된 중국 어선은 올해만 237척. 지난 3년 동안 단속 중 숨지거나 다친 해경대원만 23명입니다. 도를 넘는 중국 어선의 폭력에 서해상에서는 해경대원들의 목숨을 건 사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현주입니다.
네, 최근 우리 해역에서 불법 조업을 벌이는 중국 어선들이 해경 단속에 더욱 격렬하게 저항하는 모습입니다. 해경 대원들을 향해 돌을 던지거나 쇠창살로 등선을 막고 심지어 흉기를 휘두르기도 합니다. 배삼진 기자입니다.
서해에서 불법 조업에 나선 중국 어선, 해경의 정선 명령을 어기고 속도를 높입니다. 배 안에서 뭔가를 던지는데 부딪히는 소리가 요란합니다. 꼬챙이와 삽을 든 선원들, 흉기를 꺼내 접근을 막는 선원들도 있습니다. 해경대원이 배 한쪽에 발사한 고무탄총에도 위협을 느끼지 않고 저항을 계속합니다.
최근 불법 조업에 나선 중국 어선들의 저항이 갈수록 흉포해지고 있습니다. 해경대원이 접근할 수 없도록 쇠창살을 두른 어선도 있습니다.
불법적 중국어선 선미 좌우측으로 쇠창살 설치된 상태임.
아예 등선을 막기 위해 철조망이 설치돼 있기도 합니다.
단정에서 진압요원 특수 실시 중!
내부의 승선에도 어선을 멈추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조타실 문을 잠그고 뱃머리를 북방 한계선 인근으로 돌리고 속도를 높이기도 합니다.
현재 절단기 이용 내부로 들어가는 진입문 절단 시도하고 있음.
지난 7일 우리 고속단정을 침몰시킨 뒤 달아난 중국 어선도 북방 한계선 쪽으로 도주했고 해경은 결국 나포를 포기하고 철수했습니다. 현재도 불법 조업 중인 중국 어선은 40여 척. 일각에서는 해양경찰청 해체 이후 중국 어선은 급증했지만 우리 대응력은 약화됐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연합뉴스TV 배삼진입니다.
우리 해경의 고속단정을 들이받고 침몰시킨 뒤에 달아난 중국 어선은 100톤급 철선으로 드러났습니다. 우리 정부는 중국 정부에 항의했고 수배에 나섰는데 당시의 상황이 매우 급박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박상돈 기자입니다.
지난 7일 중국 어선과 충돌한 뒤 침몰한 해경 고속단정. 단정에는 조동수 경위가 탑승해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해경대원 8명이 중국 어선에 설치된 쇠창살을 부수고 탑승해 있던 상황으로 중국 어선에 바짝 붙어 대기하는 순간 또 다른 중국 어선이 달려들었습니다.
제 시각상으로 봤을 때 한 50m 이상 떨어져 있었던 걸로 중국어선이 제 후방에 그렇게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바로 이탈을 했습니다.
당시 해경이 단속에 나선 중국 어선은 조타실을 걸어 잠그고 중국 쪽으로 속도를 높이고 있었는데 해경 고속단정이 선미 쪽으로 이동해 어선의 방향을 바꾸려는 순간 2차 공격을 당해 침몰했고 조경위는 탈출했습니다.
이탈을 하려고 하는 도중에 중국어선이 제 단정 선미를 충돌을 하고 단정은 좌현 쪽으로 약 한 90도, 45도 이상 기운 상태였고요. 이거는 복원력을 상실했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이후 엄호하던 또 다른 해경단정 주변에 중국 어선 수십 척이 몰려와 위협하면서 후퇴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국민안전처는 하루 넘게 침몰 사실을 공개하지 않아 은폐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해경 관계자는 사건 당일 해경본부와 국무총리실, 청와대까지 보고가 됐지만 국민안전처 고위층에서 공개하지 말라고 지시가 내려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국민안전처는 설명 자료를 내고 사실무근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연합뉴스TV 박상돈입니다.
해경이 중국 어선 단속 과정에서 고속단정이 침몰함에 따라 무기 사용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여기에서 말하는 무기는 함포인데요. 실제로 사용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배삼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경 고속단정을 충돌하는 방법으로 침몰시킨 중국 어선. 해경 측은 살인미수라고 규정하고 앞으로 단속 과정에서 무기를 사용하는 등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제해왔던 그 무기 사용이라든가 여러 가지 특단의 방법을 통해서라도 강력하게 단호하게 대응을 할 방침입니다.
여기서 무기는 경비함정에 배치된 함포를 말합니다. 현재 경비함정에는 20mm와 40mm 발칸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형 함정에는 76mm 함포까지 배치되어 있고 표적을 자동 추적하는 사격 통제 장치도 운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지난해 3월에도 일선 경비서장이 함포 사용 방침을 깜짝 발표했지만 실제 사용된 사례는 없습니다. 해경 경비법에 따르면 나포나 체포, 생명의 위협 시 무기 사용에 제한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현장에서는 곤봉과 섬광 폭음탄, 고무탄총, 위급 상황 시 제한적으로 권총을 사용해왔습니다. 하지만 교전 등 무기로 공격받지 않은 상황에서 공용 무기를 민간 선박에 사용하는 것은 무리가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다 중국과의 외교적 마찰도 부담입니다. 하지만 갈수록 조직화 흉포화되고 있는 중국 어선에 대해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연합뉴스TV 배삼진입니다.
해양경찰이 불법 조업 중국 어선에 처음으로 공용화기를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중부해양경비안전본부 기동전단은 어제 오후 5시 6분쯤 인천 해역에서 불법 조업 중이던 중국 어선 두 척을 나포하던 중 주변 어석 30여 척이 몰려들면서 해경 함정을 위협해 기관총을 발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발포 당시 현장에는 3,000톤급 경비함 2척과 1,500톤급 경비함 1척, 1,000톤급 경비함 2척 등 중부 해경 기동전단 5척이 있었으며 이 중 4척이 일제히 총을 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공용 화기는 공중을 향한 위협 사격으로 어선 파손이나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해경은 해군과 합동으로 정당한 법 집행에 저항하는 중국 어선에 대해 단호하게 대처해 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
서해상에서 불법 조업 중인 중국 어선을 나포하는 과정에서 해경 특공대원 2명이 중국인 선장이 휘두른 흉기에 찔렸습니다. 헬리콥터를 동원해 병원으로 후송했지만 상처가 깊었던 대원 1명은 끝내 숨졌습니다. 강정규 기자입니다.
아직 채 어둠이 가시지 않은 시각, 우리 해경단정이 파도를 헤치며 중국 어선 한 척을 뒤쫓습니다. 서해 소청도 남쪽 85km 해상에서 불법 조업 중이던 66톤급 중국 어선을 나포하기 위해서입니다. 새벽 6시 반, 중국 선원들의 격렬한 저항을 뚫고 선상에 오른 해경특공대는 순식간에 선원 8명을 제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타실 문을 걸어 잠그고 저항하던 선장을 체포하려던 순간 앞장섰던 41살 이청호 경장은 중국인 선장이 휘두른 흉기에 복부를 베었습니다. 뒤따라 들어간 대원 4명 가운데 한 명인 33살 이모 순경도 흉기에 옆구리를 찔렸습니다.
이게 이렇게 들어간 것인지 밑으로 들어간 것인지 아니면은 그거는 정확히 제가 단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예. 하여튼 부위는 이쪽 부분에 지금 현재 찔려 있는 상태입니다. 예.
해경은 인천에서 헬기를 보내 이 경장 등 부상자 2명을 병원으로 긴급 후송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 경장은 이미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10시에 최종 사망 판정이 나왔는데 관련 검안의 진술에 의하면은 이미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우리 경찰관이 순직하였다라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아내와 2남 1년을 두고 순직한 이청호 경장. 가족들은 갑작스런 비보에 오열했습니다. 해경은 중국 어선 선장 42살 청모 씨를 현장에서 체포했습니다. 해경은 또 선장과 선원 8명을 전원 구속 수사할 예정이며 불법 조업을 하던 나머지 중국 어선 한 척도 붙잡아 범행 가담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YTN 강정규입니다.